오! 슉! 오! 이렇게 북이 있거든요? 우와! 오! 이게 뭘까요? 오! 아, 약간 카드 같은 건데 레이 언니가 나왔어요. After Like라고 적혀져 있어요. 귀여워. 여기까지. 오! 아, 봐버렸죠? 이번 리즈 언니가 나왔어요. 아, 이렇게 뒀어. 이사 언니가 나왔습니다. 왜 다 포카를 한 개만 넣어주는 거야? 두 개 넣어주면 안 되는 건가? 오, 여기 원영 언니, 유진 언니, 이사 언니, 그리고 뒤에는 막 유진 언니랑 이렇게 막 가을 언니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딱 맞겠다. 되게 파랑파랑한 이거 러브다이브에서 뽑았는데 둘이 되게 잘 어울려요. 파랑파랑.